안녕하세요, 잠꼬대예요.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아, 네, 오늘은 브금을 준비 못했고요. 왜냐하면 지금 시험기간이라서 영상을 몰래 찍고 있거든요. 시험기간인데 브금을 틀어서 게임하는 거 들켰다간 저는 그때부터 저의 목숨은 날아가서 더 이상 영상을 찍지 못할 몸이 됩니다. 자, 오늘 내가 뭐 하려 했더라? 까먹었다. 퍼킹. 아, 맞다 맞다. 체스트 옮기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 나시겠지는 개뿔. 일단 빨리 잡시다. 어서 자러 가야. 네, 알겠어요. 잘게. 이게 멋이단가? 이게 멋이단가? F. 아, 자고 있는데 F 누르면 이래 된다. 아, 자고 있는데 저러면 저래 되나. 네. 난 내 스킨이 좋아. 자, 일단 밖으로 나가볼까요? 어짜. 자, 요 체스트는 지금 옮겨버릴까? 됐다. 니는 왜 안 부서지노? 일단은 여기 가까이 있는 것들부터 옮깁시다. 제가 영상을 찍는데 비공개 영상이 많아요. 그거는 제가 시험 치는 날에는, 그 시험 치기 전날에는 게임을 절대로 죽어도 못하거든요. 그때 비공개 영상을 딱 한 개 소개드리고, 그 다음에 또 쉬는 날에는 아무튼 비공개 영상을 올릴 거예요. 딱딱 들어가랑. 일단은 쓸데 있는 것만 다 일단은 다 넣어줍시다. 뭐 쓸만한 건 없겠지. 도끼 딱 한 개 들고 가고 됐습니다. 아, 인벤토리 정리 모드가 없구나 지금. 나한테 없네? 아, 일단 문 닫고 갔네. 아이, 귀찮게. 아니, 이걸 redstone을 이어가지고 하면 좋을 텐데 그냥 귀찮더라고요. 아, 이거 안 먹었네. 아이, 앙? 흙 한 셋은 왜 여기? 아, 6개는. 아, 귀찮게 또 내려가야 되잖아. 아, 여러분, 지금 컴퓨터가 안, 아이씨, 뭐하니. 컴퓨터가 안 좋아가지고 렉이 좀 심하게 걸리는데 <clears throat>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마이크를 5월 4일 날에 사게 돼요. 그래서 이제는 휴대폰으로 찍는 거를 버리고 마이크를 이용해서 찍으려고 하는데요. 그땐 반디캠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제가 지금은 반디캠을 살 돈이 없어가지고 가짜를, 한마디로 그 짜를 사용할 거거든요. 일단 여기 있으라. 평가편이라고 있잖아요. 그걸 사용할 건데, 어디 보자. 그걸 사용할 거예요. 네. 근데 문제가 되는 게 제가 컴퓨터를 좀 배웠어요. 그래서 집어찍고요. 여기로 해 임마. 그래. 아, 여기로 하면 안 되겠다. 됐나? 아, 안 되네. 깎아. 어디 보자. 여기에다 자. 됐어. <clears throat> 내가 어디까지 설명드렸더라? 아, 몰라. 아, 그래. 반디캠 짝을 사용해서 할 건데, 제가 10분씩 영상이 뚝뚝 끊길 거예요. 그 이유가 작아라서 10분밖에 못 찍잖아요. 그래서 제가 컴퓨터를 약간 좀 배워놨어요, 미리. 그래서 그 영상들을 다 합칠 거예요. 그냥 영상들을 합쳐서 30분짜리로 용량을 내서 올릴 건데, 제가 컴퓨터로 영상을 올리는 거는 딱 한 개 올렸잖아요. 공지 영상 그 텍스트로 할 때. <clears throat> 그거 빼고 올려본 적이 없어서 30분 찍으면 몇 분 있다가 올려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미리 말씀드리고요. 일단 다 넣어놓자. 근데 석영 블록은 약간 필요 없는 것 같다.
자, 다음 편에 할 내용을 예고드릴 거예요. 자, 여기에 가로등을 만들 거예요. 보면은 1.5.1에 새로 추가된 태양열 감지기가 있잖아요. 그걸 이용해서 낮에는 불이 켜져 있지 않고 밤에만 불이 켜져 있는 앙! 앙? 양? 이거 뭐냐? 아이씨. 켜져 있는 1.5 업데이트 되면서 그런 거는 많이 만들어 본 사람들이 많을 테요. 네, 많을 건데요. 네, 그걸 할 거예요. 그걸 만들고 석영 블록으로 우리 집 좀 앞을 꾸미는 거를 할 겁니다. 일단 다 넣어놓고. 근데 사탕수수는 재배할 것이 뭔데? 아, 그래. 우리의 도박 타임. 우리 도박 기계가 다 자라는지 보러 갈까요? 항상 제 영상에는 도박 타임이 있죠. 그건 바로 딱 당근 한 개가 있는데 그 당근 한 개로 당근이 몇 개 나오신 건가? 이때까지 딱 한 개밖에 안 나왔어요. 아, 이제 딱 보금이 있어야 되는데. 얍! 두 개! 오늘 도박 본전 땄고요. 본전보다 더 많이 땄지. 엥? 잠만. 이 라지 체스트 이거밖에 없어? 아, 이런 실망이다. 됐다. 옛날 내 집터. 이제 바바이. 아, 니도 옮겨가고 싶은데 시끄러우니까 그냥 니 여기 있으라. 점프! 됐다. 뭐지? 뭔가 이상한 소리를 들은 것 같아. 네, 오늘은 엄마 몰래 해가지고 영상이 12분짜리로 한 개밖에 안 올라갈 것 같아요. 하, 진짜 죄송해요. 시험기간이라서 자주 올리지도 못하고 영상 초기에 이렇게 부실해도 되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양해 부탁드리고 얼른 아이템을 옮깁시다. 그건 옮겼나? 그걸 화로 옮겼고, 이건 뭐지? 검은 양털이네. 화로를 박아두고, 그 다음에 크래프팅 박스를 박아두고, 철셋도 얼른 맞춰야 될 텐데. 잠만 구워야 될 게 있나? 철이랑 금이랑 일단은 요렇게 해서 밑에 넣어놓고, 일단 적은 철부터, 아, 철이란다. 금부터 구워버립시다.
광물은 지금 극히 소수니까 광물 이쪽으로 다 옮기도록 할까요? 땅에서 캔, 아, 그 지하에서 캔 거만. 지하에서 캔 거는 또 없죠? 지하에서 캐낸 거는 여기. 일단 여기다 지하 거는 별로 안 되네. 내가 땅에 많이 안 갔구나. 잠깐만. 아, 평화로움이네. 진짜 죄송해요. 근데 어차피 오늘은 체스트 옮기는 거밖에 없었으니까 죄송할 것도 없는 것 같은디. 근데 금으로 무엇을 하느냐, 그게 문제죠. 금으로 무엇을 할까요? 아, 너무 심심하다. 잠시만요. 일단 금이랑 구워지는 동안 저는 TV를 보겠습니다. TV 보면서 방송하기.
깨끗한 피부.
TV 소리가 너무 클 것 같아. 너무 심심해. 어디 보자. 그냥 저거나 봅시다. 아, 오, 영상 화질이 안 좋아졌죠. 아, 맞다. 이걸 빼야 구워지지 참.
제 힘은 기현님께 받은 거나 다름없는걸요. 덕분에 자신을 믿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됐어요. 용기가
아, 됐다.
싸울 수 있게 됐어요.
금으로 무엇을 할까요? 설마 태양열 감지기 만드는데 쓰이는 건 아니겠죠? 자, 그러면 오, 오, 잠시만요. 시간이 5시간 돼요. 네. 그러면 오늘은 두 편을 찍겠습니다. 오, 시간이 되네요. 네, 그럼 일단 영상을 한번 끊고 12편 끝났고 13편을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뿅!